아모스 3장 7절입니다. 아모스서 3장 7절 말씀 우리 함께 읽습니다. 주 여호와께서는 자기의 비밀을 그 종 선지자들에게 보이지 아니하시고는 결코 행하심이 없으시리라. 아멘. 여기 자기의 비밀, 하나님의 계획, 특별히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향한 하나님의 구원 계획, 이것을 말씀합니다. 우리가 구약 성경에서 자주 사용되는 표현 방법이 있습니다. 그것을 병행구 또는 병행법 이렇게 말합니다. 병행구와 병행법 세 가지로 구분합니다. 첫 번째는 동의적 병행법. 시편 1편 1절 말씀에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쫓지 아니하며, 복 있는 사람, 그 동의를 악인의 꾀를 쫓지 않는다. 이런 표현이 이 동의적 병행법입니다. 그 다음 두 번째는 반의적 병행법. 서로 반대되는 의미를 말씀합니다. 잠언 3장 5절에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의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의뢰하고 의지하지 말라. 반대 의미로 이제 강조합니다. 여호와를 의뢰하고 내 명철, 내 생각 의지하지 말아라. 이런 반의적 병행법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종합적인 병행법 표현입니다. 첫 번째 행의 의미에다가 다른 어떤 의미를 더 첨가시킵니다. 잠언 3장 20절에 그 지식으로 해양이 갈라지게 하셨으며, 그리고 그 다음에 설명을 합니다. 공중에서 이슬이 내리게 하셨느니라. 제가 이 아침 시간에 왜 이런 병행법을 소개하느냐? 우리가 오늘 읽었던 이 아모스서 3장, 또 4장, 그리고 5장과 6장, 이것이 병행법의 표현을 가지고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아모스 3장 1절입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아, 여호와께서 너희를 쳐서 이르시는 이 말씀을 들으라. 여기 이스라엘 자손들아, 근데 아모스 5장 1절에서는 이스라엘 족속아, 이게 병행법입니다. 아모스서 3장 4장 또 5장 6장은 구약의 이런 병행법 표현을 가지고 오늘 선지자 아모스를 통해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아, 이스라엘 족속아. 그 다음에 3장 1절에서는 여호와께서, 반면에 5장 1절에서는 내가, 선지자 아모스를 말합니다. 3장 1절에서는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는데 아모스서 5장 1절에서는 선지자 아모스 내가, 그리고 3장 1절에서 너희를 쳐서 이르시는 이 말씀을 들으라. 하나님께서, 여호와께서 하시는 말씀을 들어야 된다. 반면에 아모스 5장 1절에서는 너희에게 대하여 애가로 지은 이 말을 들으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하신 것은 말씀이라고 표현했고 선지자 아모스가 하는 외침은 이 말을 들으라. 이런 것이 이 종합적인 이 병행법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왜 이런 병행법을 사용해서 우리에게 말씀을 하시는가? 오늘 3장 2절입니다. 아모스서 3장 2절 우리 함께 읽습니다. 내가 땅의 모든 족속 중에 너희만 알았나니 그러므로 내가 너희 모든 죄악을 너희에게 보응하리라. 아멘. 우리가 믿는 여호와 하나님 창조주이십니다. 또 하나님의 속성은 전지전능 무소부재, 모든 것들을 아시고 모든 것들을 할 수 있고 안 계신 곳이 없는 전지전능 무소부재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오늘 이 말씀을 보면 내가 땅의 모든 족속 중에 많은 족속이 있습니다. 그런데 너희만 알았다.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 백성, 유다 백성들만 알았다고 강조하셨습니다. 여기 너희만 그럴 때에 왜 이런 표현을 하셨느냐? 공동번역에서는 너희만을 골라내었다. 또 새 번역에서는 너희만을 선택하였다. 여기 만이라고 하는 것, 레크라는 단어를 사용했는데 이런 단어를 사용할 때는 너희만 알았다. 우리가 이따금 이 세상에서 어떤 가까이 지내는 사람에게 귓속말을 할 때가 있습니다.
이거 비밀인데 내가 너한테만 알려주니 다른 사람한테 이야기하지 말어. 그러면서 그런 것이 너희만, 레크라고 하는 겁니다. 이걸 언제 사용하느냐? 나하고 친밀하게 지내는 사람, 나하고 가까운 관계를 유지하는 사람. 그러므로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 땅에 많은 족속이 있지만은 이스라엘 백성들, 내가 너희와 친밀하게 지내겠다, 그 뜻입니다. 너희만 알았다. 전지전능 무소부재하신 하나님께서 다른 족속을 모른다는 뜻이 아닙니다. 그 많은 족속 가운데 내가 너희와 가깝게 지내겠다. 너희와 친밀하게 지내겠다. 그래서 너희를 골랐고 너희를 선택했다. 오늘도 이 땅에 많은 사람들이 생존해 있습니다. 그러한 가운데 오늘 우리에게 직접 말씀합니다. 너희만 알았다. 하나님이 나만을 알고 계십니다. 나만 안다는 유아 독전격인 교만한 그것을 말씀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너와 친밀하게 가깝게 교제하기를 원하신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너희만 알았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과 특별하게 친밀한 관계를 어떻게 유지하셨는가? 우리가 구약에서 보면 네 가지 모습으로 말씀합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의 특별한 소유라고 말씀합니다. 출애굽기 19장 5절, 말라기 3장 17절 말씀에 소개됩니다. 하나님의 특별한 소유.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특별한 소유가 됩니다. 그 다음 두 번째는 제사장 나라. 출애굽기 19장 6절입니다. 제사장 나라. 제사장의 역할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중보 역할을 하는 겁니다. 제물을 가지고 오면 그 제물을 대신 드림으로 인해서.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여호와의 백성, 사사기 5장 11절, 사무엘하 14장 13절입니다. 하나님의 특별한 소유, 제사장 나라, 여호와의 백성. 그리고 네 번째 거룩한 백성, 신명기 7장 6절, 14장 2절, 14장 21절에 소개되는 말씀입니다. 그러면 이러한 친밀한 관계를 신약 시대에 와서 우리에게 어떻게 말씀하시는가? 왜 특별한 관계를 유지하는가? 특별한 관계를 유지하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그 이유를 우리 아모스 3장 10절에서 찾습니다. 아모스 3장 10절 말씀에 자기 궁궐에서 포악과 겁탈을 쌓는 자들이 바른 일을 행할 줄을 모르느니라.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바른 일을 행하게 하시려고 우리와 특별한 관계를 맺습니다. 우리와 친밀한 관계를 맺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오늘 분명히 이 시대에 하나님의 선택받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제사장으로서, 하나님의 거룩한 나라로서 우리가 바른 일을 감당해야만 합니다. 그것이 우리의 기도요, 우리의 삶의 목표가 되어야 합니다. 무엇 때문에 사느냐? 할 수 없이 사는 것이 아니라 오늘 나를 통해서 바른 일을 행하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비밀, 하나님의 계획, 우리가 그것을 오늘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깨닫습니다. 그러므로 베드로는 베드로전서 우리 2장 9절 말씀 기억하시죠? 우리 함께 읽습니다. 오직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자의 아름다운 덕을 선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우리를 택하신 족속, 그 많은 족속 가운데 택하신 족속, 왕 같은 제사장들, 거룩한 나라, 소유된 백성. 그래서 너희만 알았다고 하는 그 특별한 용법을 가지고 다양한 구약의 표현을 사도 베드로는 한 문장 속에서 정확하게 우리를 가르쳤습니다. 오늘 우리가 택하신 족속입니다. 왕 같은 제사장들입니다. 거룩한 나라입니다. 소유된 백성입니다. 그러면 이러한 특별한 관계, 친밀한 관계를 왜 유지하느냐? 무엇 때문에? 무엇을 위해서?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었다. 죄악의 어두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서 우리를 불러내서 그의 기이한 빛에, 구원의 밝은 광명의 빛에 천국 길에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구원받았습니다. 여기에 멈추지 말고 이 아름다운 덕을, 아름다운 은혜를 전하라고 오늘 우리에게 부탁하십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 기도 제목이 분명해집니다. 우리 믿음의 본분을 바르게 감당하기 위해서 이 아침 시간에 함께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게 주어진 믿음의 본분, 어떤 본분입니까? 베드로 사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택하신 족속으로, 왕 같은 제사장으로, 거룩한 나라로, 소유된 백성으로 우리가 이 본분을 잘 감당하기 위해서 오늘도 내가 있는 그 자리에서 내가 만나는 사람들에게 어떤 때 무엇 때문에 누구를 만나든지 우리를 구원의 기이한 빛으로 불러주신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 이 놀라운 비밀, 이 놀라운 구원 계획, 이것을 나만 간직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통해서 드러내게 하십니다. 고백하게 하십니다. 간증하게 하십니다. 복음을 전하게 하십니다. 우리가 이런 본분을 잘 감당해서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할 뿐만 아니라 승리의 기쁨을 함께 누리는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예전에는 선지자들을 세워서 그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특별한 소유가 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도록 말씀하셨습니다. 오늘날 또다시 저희들을 부르시고 하나님의 소유가 된 백성으로 살아가게 하신 것은 우리가 이 땅에서 이 땅의 것을 누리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사도 바울과 같이 내 시민권이 하나님 나라에 있다고 하는 분명한 목표를 갖고 우리를 구원의 빛으로 인도하신 그 은혜에 감격하며 하나님의 복음을 바르게 전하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쓰임 받고자 합니다. 우리의 어리석음과 우리의 나약함을 주님 붙들어 주셔서 우리 안에 흐려져 가는 우리의 영을 하나님의 영으로 회복시켜 우리 모두 다 함께 오늘도 구원의 비밀을, 구원의 계획을, 구원의 은혜를 우리가 있는 자리에서 마음껏 전하며 행복하며 감사하며 찬양하는 일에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러한 은혜를 사모하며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로 다짐하며 함께 기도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아멘.